삼월 이십구일 사순절 제삼십오 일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위험 요소로부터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배려의 선물로 이 기능이 없다면 사람들은 허단 위험에 노출되어 생존을 위협받는 심각한 상황에 놓일 것입니다. 문제는 두려움을 느끼는 그 기능이 정상적 궤도를 벗어나는 순간 살리는 순기능이 아니라 도리어 해치는 역기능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주님과 함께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너다가 풍랑으로 인한 죽음의 두려움에 사로잡힌 제자들을 만납니다. 주님은 그들의 두려움 속에 오셔서 바람과 물결을 꾸짖어 잔잔케 하신 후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주님의 이 질문은 죽음의 두려움 앞에서 믿음을 잃어버린 제자들의 믿음의 결핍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주님이 그들에게 지적하신 믿음의 결핍은 두 가지 면에서 드러납니다. 첫째로 그들은 배를 타고 가고자 하는 행선지를 정하는 것이 주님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두려워했습니다. 주님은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으로 주님이 말씀하시면 모든 것은 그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주님은 분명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고 말씀하셨고 이는 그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결국 호수 건너편에 도달한다는 것을 의미했으나 제자들은 두려움으로 그 말씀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둘째로 그들은 주님과 함께 배를 타고 있으면서도 주님보다 바람과 물결을 더 의식했습니다. 우리가 발을 딛고 살고 있는 지구는 시속 천삼백삼십칠 킬로미터의 속도로 자전하며 시속 만 칠천백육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공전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구가 궤도를 벗어나지 않고 우리가 어지러움을 느끼지 않는 것은 주님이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에는 많은 두려움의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에 굴복할 필요가 없는 것은 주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이고 그 주님이 여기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오늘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오늘의 기도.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모든 두려움을 이기게 하옵소서. 아멘.